대한민국 최초 미용 라디오 방송 시즌 3 반갑습니다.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예! 엄마! 아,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미용계 비타민 재민원장입니다. 자, 시즌 3 이제 100일 동안 시작을 할 텐데 새로운 MC 두 분 계십니다. 한 명씩 자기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별입니다.
끝이에요? 뭐 없어요? <laughs>
아, 네, 하기 좀 그렇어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별 있고요. 또 당신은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헤어왕의 엉뚱발랄을 <laughs> 맡고 있는 가을입니다.
가을! 자, 여러분 별과 가을 함께하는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시즌 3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을 텐데 뭐 그동안 뭐 재밌는 일도 많았었고, 아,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아침에 나와서도 하는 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부담감은 없으십니까, 여러분은?
그냥 재밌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까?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을 씨는?
앞으로 100회 동안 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도 살짝 있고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는데 그래도 기대됩니다.
네. 네. 기대되죠?
네.
네.
네, 여러분 우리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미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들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주겠다는 그런 일념으로 100일 동안 사명감으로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그럼 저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창정이 부릅니다. 또다시 사랑. 박수! <laughs>
아픔이 좀 더 작아질까, 의미 없는 만남을 하다가
어느 날 그대가 흘린 눈물 왠지 나와 같다 느껴서. 죽지 않았죠?
이렇게 그대를 지키는가 봐요. 행복하고 싶었던 그대를 몰랐던 누군가를 또 알아가면서 분명 행복한 걸 알겠지만
자, 다같이!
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건 어쩌면 흘러가는 흔한 인연이란 것일지 모르지만 오늘도 다시 또 다시 사랑해요.
예.
사랑한테 나 이번이 마지막이라며 처음인 듯 찾아오니까
원래 제가 발라드 체질은 아닌데 우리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이 이제 떠나서 슬프다.
그대가 숨긴 눈물 왠지 나와 같다 느껴서 이렇게 그대를 지키는가 봐요. 행복하고 싶었던 그대를 몰랐던 누군가를 또 알아가는 게 혹시 두렵기도 하겠지만
자, 별!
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건 어쩌면 흘러가는 흔한 인연이란 것일지 모르지만 오늘도 다시 또 다시 사랑해요. 사랑한테 나 이번이 마지막이라며 처음인 듯 찾아오니까
랩이에요? 사랑 언제일까?
절대 우리 작은 다툼조차 하지 마요. 이별 후에 서운함만 가슴 속에 남으니 사소한 그 표현이 그날들이 언제나 나에게 참 고마울 거예요. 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건 어쩌면 흘러가는 흔한 인연이란 것일지 모르지만 오늘도 다시 또 다시 사랑해요.
잘한다. 잘해.
사랑한테 나 이번이 마지막이라며 처음인 듯 찾아오니까
원래 이렇게 알잖아. 빵만 터지는 거지. 예.
사랑은
아따, 야, 가창적이 노래를 잘하네.
마지막이라며.
예. Shake it, shake it. 좋아요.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임창정이 부른 또다시 사랑 재민원장이 한번 불러봤습니다. 야, 이거 오랜만에 아침에 노래하려니까 목이 갈라져서 못하겠네. 잠깐 중간에 나왔던 목소리는 별씨였습니다. 별씨. 지금 별씨가 A형 독감인가요?
네, 맞습니다.
확진 판정 맞잖아요. 근데 지금 노래를 하고 있어요. 저희 지금 이 안에서 감기가 같이 걸릴지도 몰라. 요즘에 감기가 엄청 심하거든요. 그 A형 그 독감 얘기 좀 해줘봐요. 그 증상.
증상?
네네.
일단은 그냥 몸살이 아니라 막 온몸이 근육통처럼 온몸이 아프고 열도 38도 이상으로 나고.
근데 그 독감 예방 접종을 맞았었잖아요.
네.
네.
근데 맞았어도 이제 면역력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면은 걸리긴 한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안 맞은 사람보다는 좀 빨리 낫긴 하는데 그래도 항상 몸 관리는 잘 해야 되는 거.
그럼 그 타미플루 그거 먹어봤어요?
네.
나 그거 먹고 싶던데.
아, 네.
왜냐면 그 신종 인플루엔자 나왔을 때 타미플루를 먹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들어보니까 그 신종 A형 독감이 그 신종플루래요. 신종플루인데 이제 백신이 생기고 해서 이제 이름이 바뀐 거지.
아, 그렇지. 왜냐면 이제 이름이 없을 때 신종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네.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게 거기에 대한 약이 나오고 그게 이제 딱 원인이 불명 딱 이렇게 결과가 되면 이제 그거는 이름 생겨서 A형 독감이라고 되는 거죠.
응. 맞아요, 맞아요. 독감.
그러니까 독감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들었어요.
응.
A형, B형, C형.
맞아요. 네.
근데 C형은 이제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고요.
네.
이제 A형이 지금 가장 위험한 건데 거기에 좀 걸렸잖아요.
네.
입 닥치고 있으세요. 숨도 쉬지 말고.
<laughs> 저 맨날, 아,
몸 관리 잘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우리가 서비스업이잖아요, 사실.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호흡으로도 이게 뭐죠? 침으로도 통하나?
네.
키스하지 마시고요.
네.
네, 밥 먹을 때도 같이 숟가락도 들지 마. 그래서 이게 손님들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기침하면.
네, 솔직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막 말 많이 하니까 사레 걸려서 기침할 때 있거든. 근데 감기 걸린 것처럼 오해받을 때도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몸을 잘 관리하는 것도 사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컨디션 괜찮아요?
네. 네, 지금 많이 좋아져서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데 자꾸 이제 원장님이 <laughs> 저를 자꾸 멀리 가 있으라 하니까 조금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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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왜 일러요? <laughs> 방송에 죄송하지만 짜여진 것만 하세요.
<laughs> 이런 데서도.
짜여지지 않은 거 하지 마시고. 아, 근데 중요한 게 혹시라도 모르니까 다 나았다고 해도 더 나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이죠. 여러분 하여튼 감기 많이 조심하시고, 원래 감기라는 게 완전히 춥거나 이럴 때보다 살짝 날씨가 따뜻해질 때 옷차림이 이제 가벼워질 때 생기니까 이제 3월 2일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이 아, 봄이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침에는 굉장히 추워요. 영하로도 가고, 그리고 낮에는 또 따뜻하고. 그러니까 그럴 때 이럴 때 옷 하나씩 더 챙겨가지고 입는 센스를 발휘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노래는 우리 가을 씨가 준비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혹시 준비하시게 된 이유가 있나요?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아, 이유 없이 그냥 좋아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 노래 누구 노래죠?
한예슬의 논스톱에서 나왔던, 네.
네. 아, 논스톱. 네.
한예슬 노래인데, 모든 여성분들이 80% 이상이 알고 있는 노래입니다.
네. 네. 그래요?
네.
아, 가을 씨 목소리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데뷔곡이네요, 데뷔곡. 참고로 저는 가을 씨 노래 부르는 걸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볼까요? 그댄 달라요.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 비교할 수 없는 설렘, 바로 그대 나에겐 그래요. 뭐라고 말하려 해도 바라보다가 건넨 평범한 인사, 믿을 수 없이 날 바뀌게 한 아직은 나만의 비밀, 그대라는 한 사람. 그대는 너무 달라요. 내가 본 어느 눈빛보다 날 기대하게 해. 언젠가 날 너무나 감동시킬
원장님 왜 웃습니까?
고백이 있을 것 같아. 언제부턴가 기다려. 그대는 너무 빨라요. 날 빠져들게 만든 시간, 그대 날 조급하게 만들었죠. 한 걸음만 더 내게 다가와줘. 그댄 비밀일 수 없기에.
아니, 방송, 이거 첫 방송인데 가을 씨 내일부터 못 나올 것 같은데?
비교할 수 없는 슬픔이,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비교할 수 없는 눈물, 그대 나를 떠나가는 상상, 말없이 떠나가는 것. 잡으려 잡으려고 애를 써봐도 멀어만 지는 그대 꿈들이 깨어나도 힘에 겨운 그대라는 한 사람. 그대는 너무 달라요. 내가 본 어느 눈빛보다 날 기대하게 해.
언젠가 날 너무나 감동시킬 것 같은 고백이 있을 것 같아. 언제부턴가 기다려져. 그대는 너무 빨라요. 날 빠져들게 만드시고 그대 날 조급하게 만들죠. 한 걸음만 더 내게 다가와줘. 그댄 일일 수 없기에.
<laughs> 아, 창피해.
<laughs>
그댄 달라요 내게.
자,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노래 불렀던 우리 가을씨 소감 한마디 해봐요.
네.
왜 그렇게 노래 불러요? <laughs> 떨려요?
아, 네, 사실 처음이라
네. <laughs>
곡도 어느 곡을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좀 그랬습니다.
네. 네. 여기가
앞으로 좀 신나는 노래를. <laughs>
<laughs> 맞아요. 처음이 시작이 중요한 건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실 여러분도 방송을 지금 들으시면서 느끼시겠지만, 아, 이게 그렇게 어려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렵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혼자 노래 부르는 것도 어려워요, 사실. 가족들 엄마 아빠 앞에서 부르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생목으로 부르는 것도 어렵고요.
맞아.
근데 이렇게 나와서 뻘쭘하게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laughs> 음악을 깔고 이거 하는 거 굉장히 쉽지만은 않은데, 그 쉽지만은 않은 것을 시작했다는 가을 씨는 대단한 거예요. 예, 그 누구도 다 가을 씨한테 용기를 줄 뿐이지 쉽진 않을 거니까 <laughs> 오늘부터 SNS 차단하시고 <laughs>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노래가 있었다라는 거는 저는 또 새롭게 또 알게 돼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시면 되잖아요. 그쵸? 예, 목소리 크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자, 이제 그댄 달라요. 한예슬 목소리가 근데 되게 얇네요.
네.
힘든 노래 쉽지만은 않은, 그니까 왜 첫 번째 쉽지만은 않은 노래를 선택해가지고, 그죠?
네, 힘들어요.
네. 자, 이제 그러면 여기서 분위기를 좀 반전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의 콜라보 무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All for You 들어갑니다. Yeah. 서인구, 재민원장, 정은지, 니네들. <laughs> Yeah. All for you.
All for you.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난 미용보다 정스런 맘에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거기에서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너를 봤어.
아, 여자예요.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아주 많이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너를 위해서,
Yeah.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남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여러분 첫 방송이라 이해해주세요. 네, 단합을 해야 되니까. 예.
조금은 힘들었어. 내게 어울리는 사람이 나인지. 그건 내가 아니라도 다른 누구라도 이젠 그런 맘 버릴래.
예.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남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내 작은 맘속을
홀로
내 향기로 채울래.
그 속에 영원히 갇혀버린데도 난 행복할 수 있도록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세상 모든 걸
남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아, 나 힘들다. 예. All for you. 서인국, 정은지. 저는 쿨 세대니까.
네.
쿨이 불렀고. 서인국, 정은지가 근데 이게 콜라보로 되게 많이 나오던데.
네, 맞습니다.
맞아요.
엄청 많이.
맞아요.
그쵸. 여러분은 궁금하지만 몇 살입니까?
별이는 23살입니다.
오, 23살 좋을 때네.
네.
저는 이제, 저는 가을인데, <laughs> 네.
넌 누군데? <laughs> 계속 이름을 어필해 주셔야 돼. 응.
가을인데, 저는 24살 중반에 들어섰습니다.
그게 뭐예요? 24살이면 24살이고.
24부터 중반 아닙니까?
25.
응?
시옷 들어가는 순간부터,
맞아.
그게 뭔데?
그러니까,
아, 내 밑에?
아, 그럼 셋은 뭐지?
네.
그니까 셋. <laughs> 아닙니다.
10부터 중반이래요. 셋, 넷, 다섯, 여섯.
아니야. 그런 게 어디서.
아닌가?
아, 중후반! 뭐 이렇게.
네.
네네.
그냥 24살 하세요.
네.
어른들이 들으면 욕혀.
<laughs>
그치? 진짜 근데, 뭐, 좋을 때죠. 23, 24. 여자로서 미용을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을 때, 여러분 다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을 빗대어서 얘기를 한다면, 미용이 재밌나요? 별씨는?
네, 재밌습니다.
그 재미를 어디서 찾아요?
그냥 계속 새로운 걸 찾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일을.
새로운 일을?
네, 배움.
아, 미용이 아니라 다른 거?
아니요? 미용에 대해서 배움.
아, 배움.
배움으로 찾는 것 같습니다.
배움은 끝이 없죠.
네, 그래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
뭘로 찾아요? 책? 아니면 영상? 아니면은 뭐 기술?
영상도 찾고 선생님들이나 원장님 기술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고 책으로도 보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하루가 짧죠.
네, 진짜.
맞아요. 혹시 미용하고 있는 후배나 동기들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방송이 끊기잖아요. 그죠? 가을 씨는 어때요? 어떻게 공부해요?
공부요?
네.
저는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책도 읽고 미용에 관한 지식도 쌓고 그리고 실습도 하고 그렇게 공부합니다.
재밌어요, 미용?
네, 재밌습니다.
<laughs> 참고로 우리 가을 씨와 별 씨는 헤어왕에 저랑 같이 근무한 지 1년이 거의 넘어갔죠, 다 이제.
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몸에 습관이 배어 있는 것 같아요. 습관이라는 것이 참 무섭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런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도 자기 시간을 쪼개서 하는 거기도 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참고로 제가 하자고 쫄는 거죠. 왜냐면 저 혼자 하고 싶은데 혼자 하긴 너무 빡세니까. 그래서 같이 하면서 아, 이런 것도 있고 또 우리가 미용 얘기도 나누고 또 그러면서 사실은 미용 선배로서 해주지 못하는 말들이 되게 많거든요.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근데 이런 자리에서는 또 그냥 동네 오빠처럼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혹시라도 우리 방송 계속 하면서 궁금한 것도 생기고 만약에 하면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또래들의 미용하는 친구들을 대신해서 얘기한다 생각해도 되고요. 또 미용하는 후배로서 선배들한테 얘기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의 참신한 생각도 많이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네. 자, 오늘 우리 첫 방송 하는데 뭐 노래만 부르다 끝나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이거죠. 우리의 방송의 맥락은 아침을 우리는 활기차요. <laughs> 여러분은 지쳐서라도 깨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항상 이걸 시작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우리 별씨도 그렇고 가을씨도 그렇고 여러분과 똑같은 미용을 하는 미용사입니다. 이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아마 자기에게 하루하루의 목표와 계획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늦게 일어나거나 출근 시간에 맞춰서 가거나 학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게 자기를 너무 분주하게 만들기보다는 좀 더 여유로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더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느낄 수 있는 자존감이 있는 사람이 되었음을 바라는 게 또 저희 방송의 또 가치이기도 합니다. 오늘 첫 방송에 수고해주신 별씨, 가을씨 마무리 인사 한 번씩 하시죠. 별씨 먼저.
아, 저는 솔직히 함께헤어 이삭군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그 자신이 없었거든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근데 지금도 물론 막 자신이 아직 충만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은 시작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저희 스스로에게 좀 칭찬을 하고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아유, 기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가을씨.
저는 이게 그렇게 큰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시즌2에 나왔던 이삭 씨 정말 대단하고, 오늘 방송은 비록 망했다고 <laughs> 생각 드는데, 앞으로 더 재밌게, 나아질 테니까 모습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방송 했을 때 이 목소리와 이런 멘트들, 이 어눌함이 과연 <laughs> 10회, 20회, 30회, 40회, 그리고 마지막에 100회 갔을 때 어떻게 변했는지 여러분이 잘 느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한 생활이 100일만 된다면 고객 앞에, 그 누구 앞에서도 저는 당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진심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아침 3월 3일 목요일 아침 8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별씨가 부릅니다. 그댄 행복에 살 텐데. 재민원장과 함께해요. 저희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민원장과 함께해요! 자, 이제 모두 주무십시오.
혼자인 시간이 싫어. 이게 되돌려봤죠. 앞으로 앞으로 그대를 만나게 그러다 또 하루만 갔죠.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다시 돌아와 줄 거라고 나보다 아파할 거라고 내 맘이 내 맘은 눈물이 눈물을 다독이며 보내온 거죠. 넌 나를 버렸다는 미안함도 있고 그댄 행복에 살 텐데 왜 또 생각하니 왜 또 전화기를 보니 왜 그 사진은 다시 꺼냈니 왜 또 멍해졌니 닮은 뒷모습을 봤니 왜 나를 버린 사람 잊지 못하니.
아, 목 상태도 안 좋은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진짜 대단하다. <laughs>
그대 스쳐갔던
갔던 흔적이 그대 할퀴고 간 상처가 너무나 많아서 자꾸만 아파서 눈물도 알아서 흐르죠.
넌 나를 버렸다는 미안함도 있고 그댄 행복에 살 텐데
난 나를 버렸다는 왜 또
생각하니 왜 또 전화기를 보니 왜 그 사진은 다시
꺼냈니
왜 또 멍해졌니 닮은 뒷모습을 봤니? 왜 나를 버린 사랑 잊지 못하니? 사랑 같은 건 영원 같은 건 내겐 없잖아. 왜 또 생각하니? 왜 또 전화기를 보니?